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짝꿍과 함께 버섯 산행을 올라왔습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올라왔는데요. 야, 제 짝꿍은 <laughs> 밤 주느라고 바빠. 밤을 엄청 많이 주웠네. 얘 병 먹은 것도 주웠다, 자기.
아니, 고기 고기 어디?
그거.
벌레 먹은 거?
어.
그거 까. 내 가방에다 집어넣어줘.
어. 좋은 거 두 개 땄다.
여기도 두 개나 있거든.
어. 아, 밤이 큰 게 아주 좋습니다. 얘도 까면은 아마 두세 개 정도 큰 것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이고, 큰 거 두 개가 나오네. <laughs> 금방 다섯 개. 이곳에 아주 예쁘게 생긴 버섯이 하나 있네요. 아이고, 맹독성 양파광대버섯입니다. 이 버섯은 될 수 있는 한 아, 웬만하면 백 퍼센트 알지 않으면은 식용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하도 독버섯이 많아갖고 독버섯 아닌 거하고 독버섯하고 구분이 안 갈 때가 있습니다. 아, 이쁘게 생겼는데 독버섯이네. 나 혼자 왔으면 밤을 안 주웠을 건데 짝꿍하고 보니까 <laughs> 밤이 한 가방 <laughs> 그래 놓고서 무슨 무겁답니다. 한 가방을 주웠어. 아, 이쪽에 아주 이쁘게 닭다리 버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거 소금, 소금 눈사람이랍니다. 아, 진짜 이쁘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이곳에 아주 멋진 폭포가 있네요. 멋진 폭포가 있다고. 무슨 버섯이지? 엄청 이쁘네. 아이고, 이쁘다. 이곳에 털귀신 그물버섯이 아주 이쁘게 올라오네요. 이거는 식용버섯입니다. 먼 데서 언뜻 잘못 보면은 능이버섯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아, 저 밑에 세상은 진짜 멋있습니다. 이 맛에 산에 올라옵니다. 오늘은 짝꿍이 휴가라 그래서 아침 일찍 올라왔더니, 야, 이곳에 올라왔는데 아직 여덟 시도 안 됐습니다. 깨꼬리 버섯은 여전히 아직도 잘 나오고 있네요. 어, 여기는 거 잘 컸다.
이 오래간만에 짝꿍하고 같이 왔는데, 아, 능이, 능애래도 좀 발견을 했으면 좋겠네요. 능이 유생, 능애. 아, 발견할 수 있을지 한번 천천히 돌아다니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만약에 능이가 나온다면은 능애기 때문에 아마 잘 안 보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다니면서 구석구석 잘 살펴봐야 됩니다. 포도 쓴맛버섯. 근데 식용 여부는 아직 불투명하답니다. 도로 심어놓고. 아, 이 버섯은 먹음직스럽게 생겼네요. 비단 그물버섯. 식용 가능한 버섯입니다. 아주 이쁘게 생겼네. 아, 이런 곳에 능이가 나올 만한 자리인데 능이는 안 나오고 맨 이런 것만 나오네. 아, 요 바위 틈 사이에 능이버섯이 올라오는 줄 알았습니다. 그 전에 여기서 땄었는데, 아유, 능이 유생인 줄 알았더니 능이 유생은 아닙니다. 아, 능이였으면 얼마나 좋아. 능이가 얼굴 보여주던가? <laughs> 안 보여주지 아직. 아유, 저 밑에 버섯이 이쁜 게 자라고 있네. 아, 갓버섯, 식용 가능한 버섯입니다. 아이고, 키 엄청 크네. <laughs> 아주 이쁘게 자랐습니다. 이곳에는 싸리버섯이 엄청나게 올라오네요. 야, 얘는 크다. 아유, 야, 이게 송이싸리 같으면 얼마나 좋아. 아, 저쪽에도 있고. 어우, 싸리버섯 많다. 어, 너무 고바이야. 완전히 그냥, 어, 미끄러지면 큰일 나, 여기는. 저 밑에까지 굴러가야 돼. <laughs> 아, 아침 일찍 올라오니까 정상까지 올라왔는데도 저 밑에 안개가 아주 쫙 깔렸습니다. 여기서 봤을 때는 안개가 아니고 구름. 아주 멋집니다. 반년 만에 산행 어땠나요?
일반적으로 학생들
죽을 맛이에요.
<laughs> 그러면서 오늘 휴가라고 산에 가자 그래?
옛날 생각나서.
<laughs> 옛날 생각나서.
다신 안 오고 싶어.
하루하루가 틀려?
다신 안 오고 싶어.
<laughs> 왜 이제 능이버섯 나오면 쫓아다닐 거면서.
아니요, 반년 만에 올라오니까 다신 안 오고 싶어.
그래? 그렇게 힘들었어?
네.
<laughs> 이 버섯은 방구버섯인데 아직 포자가 안 나오네요. 눌러도. 야, 저쪽에 엄청 큰 게 노랗게 올라왔는데, 아유, 깔깔이 버섯 식용입니다. 야, 엄청 크네. 어, 벌써 자연으로 돌아가고 있어. 어우, 내, 내 주먹은 애기야. <laughs> 근데 대공이, 와, 와, 대공이 이렇게 두꺼워. <laughs>
먹는 버섯이면 얼마나 좋을까?
먹는 버섯이야 이거.
먹는 방법은?
깔깔이. 그 저 돼지고기하고 볶아 먹는데, 아우. 저게 버섯이 귀신그물버섯, 식용버섯입니다. 아이고, 여기에도 두 송이가 나오고 있고. 식용버섯이야 이거. 오, 민주방망이 버섯이 벌써 나왔나? 물버섯이 이게 엄청 맛있는데. 와, 진짜다, 맞다. 야, 가지버섯 나올 때 능이버섯이 나오는데 벌써 나왔네. 민주방망이 버섯.
가지버섯 나왔어?
어, 이거 나올 때 저게 나오는데, 능이가. 난 설마 하고 또 딱 따보니까 가지버섯이야. 야, 이곳에 식용버섯이 자라고 있네요. 황금신 그물버섯. 이게 맛있는 버섯이라는데 통과. 이쁘긴 하다. 오늘 두 개의 능선을 이잡듯이 아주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런데 능애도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능애는, 능이는 아직도 한참 더 있어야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능애도 없어요. 아이고, 이제 여기는 일반 잡버섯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이상 하산하겠습니다.